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가볍게 들기 좋은 슬링백, 미니 크로스백 삼 종 리뷰 함께 살펴볼 건데요. 이공이공 봄, 여름 시즌 트렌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미니 크로스백은 이공이공 가을, 겨울 시즌에도 이어서 어콜드월, 디올옴므, 돌체앤가바나, 발리 등 여러 하이엔드 명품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는 트렌디한 아이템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미니 크로스백은 하이엔드 브랜드 제품 못지않게 디자인도 예쁘고 가성비도 좋고 여러 코디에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코디 깡패 제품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클러치백과 달리 호불호 없이 패셔너블하면서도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미니 크로스백 삼 종 리뷰와 코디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앤더의 코듀라 미니 벨트백입니다. 가격은 오만 천삼백 원. 바로 이 제품인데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원단은 피유 코팅된 나일론 소재로 보시다시피 조직감이 짱짱하고 내구성이 좋은 코듀라 원단이에요. 부자재는 블랙 무광의 메탈 소재로 되어 있고 스트랩 길이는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몸판과 스트랩은 피드락 버클로 연결되어 있어 탈부착이 정말 간편하고 흔하지 않은 포인트가 되고요. 또 몸판의 쉐입은 어찌 보면 흔한 힙색 모양이라고 볼 수 있지만 앞부분에 한번 접혀있는 디테일이 있어 확실히 유니크한 느낌입니다. 수납 공간은 지퍼로 여닫을 수 있는 메인, 뒤쪽 공간 두 개로 되어 있고 스마트폰, 지갑, 보조 배터리 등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 착용해보면 기본적인 힙팩 디자인에 가까우면서도 피드락 버클과 앞부분에 접혀있는 디테일이 있어 확실히 포인트가 되고요. 미니멀, 스트리트 코디에 깔끔하게 매치하기 좋은 미니 크로스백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아이띵소의 SNAP BODY BAG입니다. 가격은 삼만 구천 원. 컬러는 블랙, 베이지, 레드 브라운 세 가지로 나왔고 영상에서는 기본 블랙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로 이 제품인데 디테일을 살펴보면 원단은 흔히 프라다 원단이라고 불리는 본딩 나일론 소재인데 약간의 광택이 느껴지면서 아주 가볍게 들기 좋은 원단이에요. 부자재도 가벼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스트랩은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SNAP body bag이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가운데 부분에 짱짱한 스냅으로 여닫을 수 있게 되어 있어 편안하면서도 포인트가 되고 스냅 부분의 트림은 소가죽으로 되어 있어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수납은 앞부분의 메인 수납, 뒷부분 보조 수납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메인 수납 공간이 앞쪽, 안쪽으로 나눠져 있으면서 안쪽 공간은 디테일하게 수납 공간이 나눠져 있어 실용적입니다. 스마트폰, 지갑, 보조 배터리 등 넉넉한 수납이 가능하고 뒷부분의 수납 공간은 지갑 하나 정도 들어가는 크기인데 지퍼로 여닫을 수 있어서 귀중품을 보관하기 좋아요. 이 제품 착용해보면 유니섹스로 활용하기 좋은 쉐입이라 커플 아이템으로도 좋고 캐주얼 코디에 가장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가볍게 들기 좋은 미니 크로스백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기명의 버클 숄더백입니다. 가격은 팔만 팔천이백 원. 바로 이 제품인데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원단은 피유 코팅이 된 조직감이 탄탄하고 두툼한 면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고 지퍼 손잡이와 끈 부분의 트림 전부 소가죽으로 되어 있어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스트랩 길이는 짧은 쪽에서 조절할 수 있는데 스트랩을 고정할 수 있게 되어 있어 깔끔합니다. 지퍼는 전부 와이케이케이 지퍼로 부드럽게 열고 닫을 수 있고 스트랩에 묵직한 메탈 버클이 달려있는데 이 버클 덕분에 스트랩을 풀기 편할 뿐만 아니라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됩니다. 수납 공간은 총 세 개로 나눠져 있어 실용적이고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 지갑 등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이 제품 착용해보면 우선 흔한 디자인이나 쉐입이 아니라서 확실히 포인트가 되고 묵직한 캔버스 소재와 소가죽 소재의 조합으로 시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세련된 느낌으로 코디하기 좋은 미니 크로스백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트렌디하고 실용적인 미니 크로스백 삼 종 리뷰 함께 살펴봤습니다. 코디한 제품 정보는 현실스타일러 카페에서 확인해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